안 하고 있었어. <laughs> 촬영을 안 하고 있었어. 죄송합니다. 이게 그러면 회배당 단가가 얼마나 돼?
칼라마다 다른데요. 약 사만 이천 원부터 한 오만 원, 팔천 원, 육만 원까지 있습니다.
어. 그럼 시공비까지 하면은 뭐 십만, 아, 그거 별로 안 더하네.
한 만 오천 원 정도 더 하면 됩니다. 시공비는.
한 칠만 원이면 넉, 넉넉하네요.
네, 칠만 원 미만이에요. 네네네.
한 육만 원에서 칠만 원 사이.
네네. 그렇습니다. 지금 많이 시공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이거, 이거, 이거 가지고 그러면은 뭐 아일랜드나 뭐 주방 가구 이렇게 그런 것도 만들 수,
화장실도 쓸 수 있고. 어, 주방, 이렇게 페이스 같은 데는 할 수 있죠. 좋죠. 음. 사진을 자료를 다 보내드릴게요.
예. 이게 이제, 예, 예, 석고보드 이런
명함 메일을 주시면 석고대도 바로 붙여놓습니다.
상관없고 한 칠만 원 회배당.
네. 네.
이거 그러면은 시공자를 보내주세요? 아니면은, 예, 뭘로 잘라요?
아니야, 목공이 아무나 잘라서 톱으로 자르면, 전기 톱으로 잘라서.
그거 씨알씨 보드 자르는 그 톱, 예, 자기 자르는 톱으로 그냥 자른다.
네, 그거로 잘라서. 그렇습니다. 네.
그냥 거의 똑같은 거네요, 씨알씨 보드랑.
네, 그렇습니다.
예.
이게 자연 발색이기 때문에 보시면은, 어, 칼라들이 이렇게 자연적으로 변이가 생기는 거죠.
예. 아, 자연적으로 색깔이 변하기도 한다.
네네네. 이렇게 몰딩을 넣어서 디자인도 할 수 있고요.
예. 혹시 요, 요런 느낌 나는 건 없어요? 이런, 이 코, 코, 코르텐.
그것도 있습니다. 브라운, 브라운, 브라운이 있잖아요. 아까 보시면. 샘플이 없는데.
이런, 아, 요런 느낌으로.
네.
색깔을 잘 쓰면은 되게 이쁠 것 같네. 이, 이거, 이거 제가 뭐 이렇게 샘플 여유 있는 거 있으면 이게 다 있는 거예요?
네네. 여기, 여기 더 있습니다. 이게. 네네. 칼라도 더 있습니다.
음, 아,
하나 들어보시면, 빼보시면 뒷장에 있습니다.
아, 아, 예, 예, 이해했, 이해했습니다.
쭉 들어보시면, 네, 뒤, 뒷장에.
예, 아, 감사합니다.
아, 예. 브라운이 없네. <laughs> 브라운이야, 빠졌네. 하여튼, 보내드리겠습니다. 브라운도 하나 갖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예, 아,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요, 요거는 지금 다루시는 거예요? 요, 뭐, 예.
라미네이트인데요. 방수 라미네이트.
방수 라미네이트. 이거 원목 마루가 아닌 거죠, 이거.
원목 아닙니다. 원, 원, 어, 우드 파이버에다 프레스한 겁니다.
예. 이거는 그냥 본드 붙여가지고 씨.
붙여도 하고, 안, 안 붙여도 이거는 안 붙이고 시공한 겁니다.
이거 SPC 뭐 마루랑 다 다른 거야?
에스피, 아, SPC 다른 겁니다.
아니면 비슷?
여기 보시면은,
예.
요거는,
이걸 바닥에도 까, 까나 봐요, 이거를. 지금 이 느낌이.
네, 콘크리트 이거는, 아닙니다. 이거는 엘비티입니다. 바닥.
아, 또 다른 거예요?
네, 엘비티입니다. 네.
아,
요게 라미네이트고요. 요쪽 게 에스피씨입니다.
예. 이 단면이 뭐 어떻게 다른 거지? 제 수준.
이거는 돌가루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아, 에스피씨는 돌가루로 돼 있고.
네네네. 라미네이트는 우드고요.
예, 아, 예, 예.
요거를
예. 요거, 요거 그 단가가 어느 정도 되는지 여쭤봐도 돼요?
아, 이 SPC, 요게 LVT, 이쪽에 LVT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 이게 에스피. 예. 예.
요게 라미네이트.
요, 요거는 괜찮네, 느낌이.
네, 콘크리트 모델도 있고, 예, 구백 각입니다.
예. 구백 가게.
해외 중보영역이니까요.
예. 엘비티고 이게 SPC, SPC.
SPC. 예.
요게 사만 원.
큰 것, 자재가만, 예, 시공비는 한 만 몇천 원 되는데, 이렇게 큰 것들.
자재값만 사만. 예. 그러니까 한 오만 원, 육만 원 잡으면 되는 거.
네네, 큰 것들은 그렇고, 작은 것들은 삼만 원 보시면 됩니다.
예.
시공까지 해서. 예.
삼만 원. 회배당.
예, 이런 거 보시면요.
예.
굉장히 좋습니다.
예. 예.
방수 제품이고, 예.
예, 예. 이게 laminated, 합판에다가 laminated 한 거라고 했지.
예, 예, 예.
요 단면을 좀 볼 수 있을까요?
네. 여기, 요, 요거죠, 요, 요거죠.
예, 이렇게 합판에다가, 예, 예.
요거. 아니, 합판이 아닙니다. 나무를 프레스한 거죠.
아, 나무를 그냥 프레스한,
프레스한 겁니다. 예.
나무를 그냥 프레스한 거다.
예.
이게 엠디에프인 거 아니에요?
에이치디에프라 엠디에프는 삼백이고 이거는 천백이에요.
예,
그러니까 엄청나게 강합니다. 잘라지는 게 물이 안 들어가죠.
예, 예.
네.
시공은 본드 붙여서도 할 수 있고, 안 붙여도 할 수 있고.
안 붙여도 할 수, 수축 팽창이 사백 회백까지는 없어요.
아, 사백 회까지는 거의 없다.
예, 예, 예.
몇 도씨에서요?
뭐, 온도, 우리나라 온도에서 아직 사고 난 적이 한 번도 없으니까요.
아, 그래요? 저는 그, 그, 그 바닥이, 그, 그 콘크리트 바닥이 아니라 이렇게 약간 꿀렁꿀렁한 바닥을 쓰거든요. 그 쭌난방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전기 난방이요.
아, 전기 난방이라고 비슷한데 전기가 아니라 그 난방관이 철판 밑에 있어요.
전기만 아니면 아무 지장 없습니다.
아, 그래요?
예, 전기만 아니면. 전기는 확 쇼크를 주니까 문제 생길 수도 있는데, 라미네이트는 뭐 전기해도 뭐 문제는 없, 없는 겁니다.
예, 예. 예. 예.
괜찮습니다.
그렇군요. LVT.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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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았나?
여기다 엘비티들 보시면요.
예.
뭐 여러 가지 칼라도 있고, 이런 철판도 있고,
아, 저, 이게 그냥 패턴인 거네요. 그죠?
패턴이죠. 예.
예.
여기 실제 여기 있고, 헤비 트래픽으로.
아, 이거, 이것도 이쁘네. 이런, 이런 것도.
네, 이런 걸 무늬 에스피씨도 있고 엘비티도 있고 여러 가지 다 있습니다.
예. 아, 그래요?
네. 그다음에 이제 콜크 시리즈가 있고요.
예.
흡음재.
아, 예.
요게 에스피씨죠. 요거는 소재가 에스피씨입니다.
아, 요렇게 된 게 SPC.
에스 돌가루로 만든 거예요.
예. 이거는 거의 안 파이죠, 얘는.
아, 안 찍힙니다. 굉장히 강합니다.
예.
일반에서는 뭐 전혀. 아까 라미네이트는 이런 정도입니다.
예.
네, 들어보시면 뭐 엄청나게 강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laughs>
요거 유튜브에 올려도 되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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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세요.
예. 뭐 이거 제가 올리고 나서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예.
네.
좀 해봐.
예, 느낌이 괜찮은 것 같아요. 검정색 시멘트 보드. 예. 섞었어도, 예, 섞었어도 느낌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두 가지로 차이가 있는데 하나는 일자고 하나는 이거는
이런 식으로.
시공비가 싸니까.
여기는 코르텐강이 있는데요. 음, 요런, 요런 거 괜찮은 것 같아요. 무겁져 보이고, 예, 약간 브라운 색깔 느낌 드는 걸로.
이게 진짜.
예, 진짜 코르텐은 아닌 것 같고, 예, 도색을 한 것 같습니다. 한번 지금 여기 사장님이 안 계셔가지고 다시 통화한 다음에, 예, 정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